근데 제가 열심히 옆에서 어필을 하고 있었어요. 나 안다. <laughs> 근데 그거를 팀장님이 보시고, 어? 지금 지원자님 아시는 것 같은데 답변해 주실 수 있으세요? 이래가지고
면접 때 받으셨던 질문 중에 기억에 남으시는 게 있으신지?
저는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사업에 대해서 되게 상세히 물으셨거든요. 사실 그게 다른 지원자분한테 들어온 건데 그 지원자분이 말씀을 잘 못하셨어요. 근데 제가 열심히 옆에서 어필을 하고 있었어요. 나 안다. <laughs> 근데 그거를 팀장님이 보시고, 어? 지금 지원자님 아시는 것 같은데 답변해 주실 수 있으세요? 이래가지고 바로, 아, 네.
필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?
열심히 경청하는 자세. 그리고 약간 자신감에 찬 얼굴.
약간, 약간 입꼬리 실룩실룩 해주면 되는 거예요.
음, 이렇게
근데 그런 정보를 어떻게 아셨어요?
그 사업을 하나하나 다 뜯어보고 그리고 고객사들한테 프로모션 하는 그 PDF를 전 다 읽어봤었거든요.
브로셔.
네, 브로셔 공부하고 딱 갔는데 그게 나와서 되게 기분이 좋았죠.
네, 브로셔. 조금 더 나아가서 저는 전자공지 시스템 그런 게 있거든요.
아, 음,
반기 보고서, 분기 보고서, 사업 보고서. 그걸 전 다 읽어봤어요. HD현대 계열사 웬만한 것들은 나와 있는 것들은 다 읽어봐서 그런 것들을 하면은 어차피 안 물어보세요. 보니까 안 물어보더라고요.
음, 맞아.
자신감을 얻더라고요.
상반기 공채에서 시작되잖아요.
네.
음,
그런 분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나만의 꿀팁 같은 게 있어요?
아,
음,
아니면 아 내가 이거 알았었으면 쉽게 좀 더 했을 텐데.
음. 저는 일단 제 경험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홈페이지를 거의 그냥 샅샅이 내가 이 홈페이지를 분해한다는 <laughs> 생각으로 샅샅이 공부해가면 그래도 조금 면접 갔을 때 자신감 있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일잘러 컨셉으로 갔었거든요.
음, 아,
아 본인이 무슨
오,
음, 예, 그 자기소개할 때부터 약간
컨셉으로 갈지를 정하라는. 아,
아.
저는 일 잘하는 신입사원입니다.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그 컨셉으로 밀어붙이는.
아, 우와. 그러면 그 자소서 쓸 때 항상 이런 형식으로 썼다. 아니면 이렇게 하면 좀 빨리 썼다. 뭐 그런 거 있으세요?
저는 여기 쓸 때 포트폴리오를 작성했거든요. 그거를 토대로 계속 쓰니까 시간도 다 지켜더라고요. 포트폴리오 작성하는데 하루 아직 이틀 정도 걸리거든요. 근데 그걸 정리해 놓으니까 내가 했던 프로젝트가 어떤 경력이 있는지, 내 강점이 무엇인지를 이제 더 빨리 알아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.
음,
그랬더니,
이번 면접 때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냐는 질문에는 어떻게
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약간 일 잘하는 컨셉으로 가겠다 이래서 마지막에 약간 할 말 할 때, 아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일 잘합니다.
예, 예, 예. 잡는 것도 중요한데 끝까지
에, 에,
음,
밀고 나가는 것도 중요한
수미상관이 중요해요. 이게 다시 한번 상기를.
예, 맞아요. 그 강도 이렇게 해가지고, 예,
내가 이런 애였다.
음,
마무리하겠습니다.
네, 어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